다둥이 아빠의 생존 창업. 자, 8월 27일 화요일, 오늘 이야기 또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제 제가 사왔는데 아침부터 웬 수박이냐고요? 이 수박 보시면 이게 작아요. 이 뭐 제 얼굴만 하나? 예, 좀 작죠? 예. 이 수박을 잘라봤더니 뭐 시중에서 우리가 자주 먹었던 수박의 한 절반 정도 크기의 수박입니다. 뭐 기왕에 나왔으니까 제가 오늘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씨도 없죠? 예, 씨가 없어요. 예, 되게 작습니다. 제 얼굴만 하니까 뭐 되게 작아요. 자, 이렇게 뭐 요구르트 떠먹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 먹습니다. 씨도 없고. 제가 아침부터 수박 이야기를 하면서 보여드렸을까요? 어저께 수박 사왔었는데 한 4,000원 정도 합니다. 예, 주먹만 하거든요. 저 오늘 이렇게 말씀드리려는 주제는 1인 가구와 또 자영업, 또 외식업의 그런 관계들에 대한 생각을 해봅니다. 수박은 저희는 가족이 5명이다 보니까 수박 사면 좀 큰 걸 사서 이렇게 나눠서 나눠 먹으니까 여기 이제 큰 거를 많이 사죠. 가족분들이 계신 분들은. 그런데 요즘은 1인 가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1인 가구가 통계를 봤더니 작년 기준에 한 579만 명. 예, 이 수치들은 지금 1인 가구 수치들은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앞으로 2년 정도 후면은 600만 명을 넘어갈 걸로 예상됩니다. 저희 어렸을 때만 해도 저희 시골에는 할아버지, 할머니, 또 부모님, 또 동생들, 전 동생들이 3명이니까 또 결혼 안 한 삼촌, 예, 막내 삼촌, 네, 막내 삼촌까지 해서 한 7, 8명 이렇게 해서 식사하면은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이렇게 식사하면서 이야기도 하고 이렇게 막 북적북적 뭐 사람 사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요새는 달라졌습니다. 문화가 달라졌습니다. 이게 먹고 살기 힘드니까 그렇겠죠. 1인 가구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 결혼을 또 안 하죠. 예, 늦게 하고 또 안 하거나 또 그러다 보니까 출산율은 계속 떨어지는 겁니다. 저는 지금 대학교 앞에서 닭갈비 파는 장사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학력 인구들이 벌써 이제 감소하기 시작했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는 인구보다 대학교에 입학하는 정원이 줄어들다 보니까 당연히 대학생들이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나 이제 경쟁력이 조금 더 약하다고 할 수 있는 지방 소도시에 있는 대학들은 지금 벌써부터 정원이 감축되거나 또 학교가 없어지죠. 경영난 때문에 학교가 문을 닫는 사례들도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1인 가구 이렇게 증가하면서 외식업의 패턴이나 흐름들도 많이 바꿔주고 있는데요. 저도 지금 외식업 본격적으로 뛰어든 지가 3년인데 1인 손님들이 가끔씩 찾아오십니다. 저희 닭갈비는 보통 2명 이상씩 오셔서 이렇게 같이 식사를 하시고 이렇게 하는데 혼자서 오시는 단골 손님들도 있습니다. 그럼 거기에 맞춰가지고 1인 닭갈비 메뉴도 하나 만들었습니다. 예, 만들어서 혼자 오신 분한테 맞춰서 뭐 볶음밥하고 닭갈비 양을 좀 조정을 해서 이렇게 이제 선보이는 이제 그런 것들도 됐었는데, 이런 수요들이 갈수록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인구의 30%가 1인 가구죠. 자, 혼자 사시는 분들이 보통 원룸에서 많이 사시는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 수박 하나 먹더라도 너무 큰 거면은 다 못 먹어요. 예, 못 먹으니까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것도 있죠. 그러니까 혼자서 먹을 수 있는 양, 적당한 양, 작은 양, 제 주먹 정도 크기 되죠. 이 작은 양, 또 쓰레기도 많이 나오잖아요. 예, 음식물 쓰레기, 또 수박 같은 경우는 먹고 싶어도 음식물 쓰레기 많기 때문에 이게 쉽게 좀 혼자 사시는 분들은 잘 사드시지 않는데, 요즘 거기에 맞춰가지고 정말 작은 규모에 맞춰서 흐름이 또 이렇게 수박 시장도 나타나고 있다. 그리고 또 1인 가구 증가하면서 가장 또 수혜를 보는 곳들이 편의점입니다. 편의점. 예, 편의점들이 굉장히 많이 생겼다고 하는데, 그래도 그 속에서 편의점들이 또 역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성장을 하고 있어요. 대형마트는 줄어들고 있지만 편의점은 오히려 더 성장을 하고 있다. 자, 인구가 30%, 예, 1인 가구가 증가하니까 이 사람들이 집 가깝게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편의점을 가는 겁니다. 근데 거기서 어떤 걸 선택할까요? 이게 이제 1인 간편식 시장이 또 성장을 하고 있다는데, 그 시장이 사실은 뭐 즉석식품 시장이죠. 이 시장의 통계를 봤더니 작년 기준으로 3조 한 40억 정도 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죽 같은 거 포장용기 닫고, 뭐 육개장, 뭐 설렁탕 요즘 되게 먹기 좋잖아요. 밀푸드라고 하는데 그냥 잘라서 바로 끓여서 먹어요. 일단 편리성, 간편성, 가격도 대량 생산하다 보니까 그렇게 비싸지도 않다. 그러면 그런 거 사서 쟁여놓고 그냥 싸게 사서 먹는 거죠. 실제로 저도 몇 번 사서 먹어봤는데 또 맛도 나쁘지도 않습니다. 편리하게 먹을 수 있고 간편하게 먹을 수 있고 뭐 쓰레기도 별로 안 나오니까 이렇게 해서 한 그릇 후딱 하니까, 사실 이런 부분 때문에 식당, 자영업, 외식업 트렌드 자체도 사실은 굉장히 좋게 더 어려워지고 있고 경쟁이 가속화되고 있다. 사실 이제 편의점의 개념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전국에 편의점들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는데 1인 가구에 있어서 편의점은 본인의 냉장고다. 예, 집에 냉장고 작잖아요. 근데 편의점은 냉장고 다 돼서 필요할 때마다 가서 그냥 필요한 거 사서, 가격은 좀 비싸지만 그 비용을 충분히 지불하는 거죠. 왜? 편의성. 예, 그 편의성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편의점 시장은 앞으로도 좀 성장할 것이다 라는 게 제가 보는 그런 생각이고 제가 보는 좀 관점이다. 자, 이제 이런 시장에서 흐름이 이렇게 되고 있는데 자영업은 또 외식업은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을까? 예. 일단 뭐 여기 와서 이렇게 할 수 있는 특별한 경험들, 외식업에서 특별한 경험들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장치들을 많이 마련해야 될 것 같아요. 뭐 편안한 분위기도 있고 이곳에서 와서 먹을 수 있는 특별한 볼거리라든가 즐길거리, 거기에 이제 뭐 이 손님을 단골, 인간적인 면, 인간 휴먼이라고 하잖아요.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겁니다. 휴먼이라는 거는 과학기술이 발전되고 4차 산업이 성장하더라도 인간적인 관계, 뭐 소주 한잔 하면서 이렇게 하는 그 관계는 살 수가 없는 거죠. 예, 돈으로 살 수 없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 쪽으로 외식업도 진화를 하고 1인 가구에 맞는 새로운 트렌드도 조금씩 도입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제로 여기 보면은 오늘 한겨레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문화들 또 흐름도 바뀌었습니다. 지금 보면 제로페이로 결제한다고 하는데, 제가 3년 전까지만 해도 손님들 계산하는 게 현금 손님들이 좀 있었거든요. 현금 손님 좀 있었는데 갈수록 현금들은 이제 줄어들다가 요즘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거의 없습니다. 거의 하루도 한 건도 없을 때도 있었고, 예전에는 그래도 하루에 보면 한 10% 정도는 나왔었는데 이게 거의 없어졌습니다. 지금 마그네틱 카드라고 하잖아요. 이 마그네틱 카드로 결제하는 비중도 지금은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 대신에 휴대폰 있잖아요. 제로페이라든가 삼성페이, 또 신용카드가 휴대폰 안에 장착이 되기 때문에 이걸로 그렇게 하는 분들이 갈수록 늘어나고 있답니다. 이게 뭐 전체적인 이 흐름, 시대의 흐름, 트렌드를 반영하는 현상들이지 않은가 싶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어제 수박 한 덩어리 사서 이런 흐름들이 진짜 이렇게 나타나고 있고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다. 이런 말씀을 오늘은 해드리고 싶어서요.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럼 끝으로 오늘 또 뉴스니까 한겨레 그림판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최근 논란이 되고 있죠. 지소미아, 지금 미국 트럼프 또 아베의 관계인데요. 지금 지소미아가 한일 군사정보협정이죠. 요게 이제 지금 종료가 됐다면서 이제 트럼프하고 이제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미국에서는 뭐 쿨하게 이야기했는데 요걸 보여줬던 거는 뭐 선물 좀 가져와라, 돈 좀 가져와라. 참 이게 쉬운 게 없네요. 먹고 살기 힘들고 어려운 시기, 또 자영업은 특히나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그래도 그 속에서도 또 우리가 희망을 찾아가고 또 가만히 있으면은 도태되기 마련이잖아요. 뭐라도 할 수 있고 또 공부도 하고 또 정보도 얻고, 그래서 우리 모두 좀 살아갈 수 있는 방법들 함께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8월 27일 화요일 아침 여러분과 함께한 아침 뉴스 브리핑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